애플이 분실신고 처리된 아이폰에 대한 수리 서비스 제공을 중단할 전망입니다. 애플 전문 매체 맥루머스가 입수한 애플 내부 메모에 따르면 고객이 수리받기 위해 아이폰을 가져왔을 때 해당 기기가 세계이동통신사업자연합회에서 분실 또는 도난당한 것으로 확인되면 애플 스토어와 애플 공인 수리 업체에 알림이 표시되고 기기 수리 서비스 제공이 어려울 것이라고 밝혔는데요. GSMA는 스마트폰 사용자가 분실, 도난, 사기 등을 신고할 수 있도록 설계된 글로벌 데이터베이스로 기기 시리얼 번호와 상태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. 이에 사용자가 분실 신고를 하면 신고된 기기에 대한 알림을 받을 수 있는데요. 애플 기술자는 모바일 지니어스 또는 GSX 시스템에서 분실된 기기라는 메시지를 본 경우 수리를 거부하라는 지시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또한 나의 아이폰 찾기를 비활성화할 수 없는 기기 역시 공식적인 수리 서비스를 받기 어렵다고 하는데요. 아직까지 애플은 해당 보도와 관련된 입장을 내놓지 않은 상황입니다.